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늘입니다. 오늘은 게스트가 있어요. 바로바로 저번 영상에 출연해주신 아연님인데요. 저번에 영상이 날아가 버렸어요. 제 집에서 혼자 다시 찍긴 했지만 뭔가 불편합니다. 저기요, 말하세요. 척, 척, 저기요.
어, 숨 쉬었는데.
<laughs> 움직여요. 움직이라고.
움직여, 움직여.
음, 오늘은 씨이오 숨바꼭질 해볼 건데요. 제가 뭐, 뭐 침대에 숨을 수 있게 만들고 옷장도 만들고 그랬는데, 아, 땅을 왜 파?
아, 아, 냐, 냐, 냐.
이거는 그냥 야생해가지고
코파? 코파, 코파. 아,
<laughs> 지은 건데, 저 건축물들은 그냥 원래 영상 찍고 싶어서 만든 거예요.
응, 코.
그러면 씨이오 숨바꼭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사 틀려도 죄송합니다. 그럼 고고!
아,
아, 맞다. 그리고 저거 제 친구가 숨는 역할이고 제가 씨이오 그겁니다. 술래.
아, 기동.
그럼 바로 고고! 띵동 문을 열어다오 내가 못한다 도망치기니 미네 똑똑 방 아니 똑똑 문으로 왔죠.
엔지컷이다, 여기. 엔지컷, 엔지컷.
창문으로 보는 너와 눈이 마주쳐서 거칠어진 너의 소리가 들리는 띵동 내가 들어간다 어서 도망쳐 술래잡기를 하며 놀자 꼭꼭 방문 앞에 왔다 들어갈 건데 허락은 구하지 않을 되는 너의 방에 있는 침대 밑을 살펴왔어요. 여기는 없네. 다행은 옷장 아니야. 띵동 여기 있었네. 네가 술래. 띵동 이제 찾았네. 네가 술래. 띵동 이제 찾았네. 네가 술래. 띵동 벌칙 받아라.
야, 내 거 줘야.
띵동 게임 끝났다. 아무도 띵동 모두 다 안녕.
구독하고, 안녕.
여러분 잘 보셨나요? 제 가사를 좀 헷갈려서 이거 오랜만에 들어가지고
엔지컷이야, 엔지컷.
엔지컷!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근데 있잖아요. 이, 스, 이분 스킨이 왜 이러시면요. 아연아, 이거 네가 스킨 만든 거야?
응, 내가 만든 거야.
이분이 창의성이 없나봐요.
아.
이런, 이런 스킨을 만들다니. <laughs>
<laughs> 나
여러분, 그러면 어, 오늘 제 생일인데 얼굴 바뀌기로 했죠. 는 사실 뻥이었습니다.
참고로 제 생일이에요.
는 아니고요.
제 생일이에요, 오늘은.
얼굴 맞아요. 오늘은 제 친구 생일입니다. 근데 왜 문을 왜 닫아?
도망가.
야, 너, 너 죽었어. 너 죽었어. 아연아, 네가 내가 크리에이티브를 몰라서 그런 것 같은데.
아, 왜 아파?
아연아, 그거 가만히 있어봐.
어디 있어, 너?
잠깐 가만히 있어봐.
아,
가만히 있어봐. 움직이면 넌 죽어.
응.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어? 칸칸블럭에 딱 있어봐. 너 이거 벌이야.
야, 문 닫고 싸.
너 이거 벌이야, 너, 씨. 벌이야, 너 이거.
야, 핸드폰을 가져갔어?
너 벌이라고.
핸드폰을 가져가면 어떡해.
벌. 벌. 벌이라고.
<laughs> 야, 나, 나도, 나도 벌 해볼래.
벌. 벌, 벌.
나도, 나도.
벌이야, 이거.
좋은 거?
바로 벌이야. 땅을 탈출한다. 땅 탈출한다.
저기 땅을 막아.
아하, 여기 땅굴을 막아주면 되지. <laughs> 갇혔다.
아니야. 집으로 올 수도 있어.
아씨, 안 돼! 안 돼, 야! 그러게 어딨어! 너 들어가, 다시. 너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안 들어가면 나, 너 추방시킬 거야. 어디 들어가.
아니, 안 들어가면 나 할래.
이게 바로 벌이란다, 연아. 네 생일이지만 내가 생일 선물까지 줬잖니. 근데 왜 이런 일을 한 거야?
야, 나, 나,
그랬어, 이제 못 나올 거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여러분, 벌 주고 끝냄! 빠이요!